예랑 가랑입니다. 후! 자, 오늘도 항공샷으로 오늘은 제가 가인이 몰래 산 카메라를 리뷰하겠습니다. 하지만 간이 쫄려서 사자마자 가인이에게 이실직고했습니다.
이 여자야!
하지만 가인이는 사실 저한테 뭐라고 못해요. 왠지 아세요? 가인이도 올해 큰 지출을 벌써 이미 하나 했기 때문이죠. 그것은 바로 뭐지?
재봉틀.
재봉틀.
하지만 이 여자야. 난 어? 이게 처음이고 아가씨 너무 많이 샀어.
No, 이거는 그냥 카메라가 아닙니다. 사실 카메라 용도가 아니라 프린터의 용도로 산 거라서 <clears throat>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나와보렴. 어머 어머 어머. 자, 이거예요. 제품명은 코닥 미니샷 투. 이게 쓰리도 있는데 왜 투를 샀냐면 쓰리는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필름이 투가 약간 그 명함처럼 직사각형이라서 투를 샀습니다. 이거는 필름인 것 같구만. 그러면은 이걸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색깔도 노란색이랑 흰색이 있었는데 노랑이 좀 귀여워서 노란색을 좋아해서 노랑을 살까 했는데 좀 너무 장난감 같은 느낌이라. 원래 전자기기는 흰색이 국룰이죠. 오. 어머, 아가씨 이것 봐요. 어때?
얼만데요?
가격이요? <clears throat> 아이, 검색 저기 찾아보게요.
얼마냐고요? 아가씨 근데 폴라로이드 카메라 가지고 사, 그거 샀잖아요. 폴라로이드 카메라.
폴라로이드 카메라랑은 달라요. 이거 사실 제가 폴라로이드용으로 산 게 아니라 프린터용으로 산 거예요. 프린터, 포토 프린터요.
어차피 폴라로이드 사면 그걸로 쭉 하고 나오는데 뭐하러 또 포토 프린터를 샀냐고요?
No, 이거는 휴대폰에 있는 사진을 바로 뽑을 수 있다고요. 폴라로이드는 만약에 내가 한번 찰칵 찍었는데 마음에 안 드는 사진이 나와서 어? 그러면 필름도 날리고 뭐야 이거 한번 찍으면 끝이잖아. 하지만 이거는 폰으로 여러 번 찰칵찰칵 공짜로 찰칵찰칵 뽑으면 음, 난 이 사진이 정말 마음에 들어. 이 사진만 일단 뽑아서 간직해야지 하면 일단 그것만 쭉 뽑을 수 있다는 그 장점. 그리고 필름 값이 두 배는 쌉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그걸 사, 사, 샀으면 했잖아요?
그걸 몰랐어요. 연병이가 괌에서 폴라로이드 찍어줄 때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똑같이 연병이 따로 샀죠.
<laughs>
연병이 말리지도 않았어요. 어, 언니도 사요.
나쁜 염병 이거.
맞아, 이것도 연병이 잘못이네요.
야, 이거 염병 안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전화해서 내가 나중에 뭐라 해야겠어.
네! 네! 그리고 그 카메라가 제가 중고로 제 기억에 십만 원에 샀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쯤 했던 것 같은데 이건 새 제품인데도 불구 카트리지 육십 개를 포함해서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응. 싸다.
그러면 이게 좀 더 가격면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이 너무 좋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가 충전하는 곳. 이게 네, 블루투스예요.
블루투스인가요?
어머 어머.
코닥. 어머!
뭐예요?
어머, 벌써 화면이 여기 이렇게 나와요.
그걸로도 촬영이 가능한 거예요?
네, 이걸로도 촬영이 가능해요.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찰칵 할 수 있다고요. 아, 그리고 설명서가 친절하게 있지만 영어예요.
음흠.
정말 슬프게도 한국어로 된 부분이 없어요.
뭐 우리나라 거 아니야?
오, 어, 있다! 어, 한국어 있어요. 그러면 한국어가 아닌 부분은 다 찢어서 버릴게요.
<laughs>
전 한국어만 할 줄 아는. 배터리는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시작 전에 우선 배터리를 충전하십시오. 카트리지를 교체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뭐 쉽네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어플을 다운받으면 블루투스 연결을 해서 바로 사진을 뽑을 수 있다고 합니다. 와우. 오케이, 그럼 일단 카트리지 넣는 걸 먼저 해볼게요. 어... 아라이 힘으로 해. <laughs> 저기 내가 쓸 건데. 오, 이건가? 아! 여기 카메라의 아랫부분을 여기 손톱으로 이렇게 살짝만 하면 열리거든요. 여기에 넣는 것 같아요. 이걸 여기에 넣어야 하는데 이미 뭐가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이 원래 처음에 하나를 넣어주는 건가? 아니겠지? 원래 들어가 있었던 느낌이네.
뭐?
잠깐만요. 그러면 일단 다시 이걸 넣고요.
뭐, 뭐? 좋아요.
어, 난 바보야. 이미 이거 포장 뜯어버렸는데. 그럼 오늘 여기 안에 든 거 다 써버리고 <laughs> 그러면은 한 장 뽑고 프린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실험하면 되잖아. 그럼 옆에서 쿠키런 킹덤을 하는 가인이를 한 장 찍었습니다. <laughs> 여기 쿠키런 킹덤 하는 가인이 찍었고 프린트를 누르면 바로 프린트가 되나?
<laughs>
어? Repairing
뭐래? 된대?
Running up. 촬영된 사진은 카메라 전원이 꺼지면 삭제가 됩니다. 뭐야?
되는 거야? 안에 있었어, 한 장이? 어?
어, 어머.
아, 있었구나.
어머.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에? 왜 들어가요?
부끄럽니? 괜찮아.
네 개로 완성.
어머, 어머!
와!
아, 이거 그거다. 우리 염색 시간처럼 노랑, 빨강, 파랑 순으로 되나봐요.
아, 우와, 너무 신, 어머, 이거 할, 이거 나올 줄 모르고 코 팠는데.
이게 <laughs> 괜찮아요. 아, 마젠타. 오케이.
시뻘거다. <laughs> 이거 너무 코 파가지고.
<laughs> 아니, 아가씨 아무도 코파는지 모를 거야.
아, 싫어.
아무도 몰라요.
싫어,
<laughs> 자, 마지막 시안 색깔. 아이, 괜찮. 우와.
와, 색깔.
어머, 왜 다시 들어가는 거야?
마지막에 토핑해주나, 그 코팅해주나?
토핑, 토핑이요? 어, 전 초코칩 쿠키 토핑으로. 우와!
와.
사람 애 태운다.
와, 야, 근데 이거를 내가 지켜본 바로서는 그거, 그 뭐지, 폴라로이드 카메라 살 바에 난 이거 사겠어.
우와! <laughs> 그치?
왜냐면 핸드폰 카메라도 되지? 이거 해, 사, 우리 그 바깥에서 뽑으면, 포토카드 뽑으면 돈 많이 들잖아, 한 장에.
어. 응. 맞아. 이거 필름이 한 장에 삼백 원 꼴입니다.
난 이거, 난 진짜 이 아가씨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어. 이건 괜찮죠?
어, 이거 진짜 대박이야.
어, 대박. 그러면은 폰에 있는 사진도 한번 뽑아볼게요.
어, 아가씨의 잘 나온 셀카를.
아이, 가인이. 어.
아, 이, 이거
<laughs> 이거 어플을, 이거를 다운받으시고요. 프린터의 전원을 켜주세요. 전원을 킨 다음에 그래 그래 엄마란다. 어, 이건가? 코닥.
어?
여기 바로 뜨네. 프린터를 찾고 있습니다. 어! 삑소리와 함께 연결이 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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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죽이는 걸?
저 갤러리에서 아, 뽑을 사진을 고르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에 타투한 사진을 한번 뽑아볼까?
아! 와, 시뻘건 핏빛의 굴레.
오.
어머, 예쁘다.
오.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화질이 막 엄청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괜찮아요.
음, 예쁘게 잘 나오는데?
어, 테두리 만드는
와. 근데 약간 그거 감성이야.
폴라?
응.
음.
확실히 테두리 있으니까 예쁘다, 더.
이건 테두리 있는 거, 이건 없는 거. 오, 이게 가이나씨의 폴라로이드 사진첩인데요.
음.
아까 괌에서 찍었던 <laughs> 사진. 어머, 너무 추억이다. 너무 추억이다. 아, 이거 끝에 흰색을 자르면 여기 싹 들어가는 크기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자르면 딱 들어가요. 약간 폴라로이드만의 감성이 약간은 없긴 한데 그래도 이게 필름값 비교까지 해보면 가성비 면에서는 훨씬 경제적이다.
음. 멋있어.
어, 나 마음에 드는데?
어, 이건 진짜 똑똑한 쇼핑 일 위!
인정합니까?
네.
이걸로 다이어리 꾸미시는 분들 다이어리 꾸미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참고로 말하지만 절대 광고 아닙니다. <laughs> 제, 제 돈 재산이고요.
너 주문 내역 보여줘요.
아, 저희, 저희 주문 내역을 보여드리죠.
<laughs>